안녕하세요, 토선생입니다. 오늘은 Natural Centerpiece 수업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Centerpiece라고 하면은 반구형이나 수평형 등 아주 단정한 모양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요즘에는 내추럴한 이런 영상에서 나오는 centerpiece가 인기랍니다. 꽃집을 준비하는 우리들은 이런 natural centerpiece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앤틱한 느낌의 화기랍니다. 이 화기에 플로럴 폼을 세팅시켜 줄 건데요. 폼을 물에 적셔서 넣어 주셔야 되겠죠. 물통에 물을 가득 받아서 폼을 살짝 얹어 놓으면은 이렇게 가라앉아요. 물이 다 흡수되고 나면은 꺼내서 이제 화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화기 위에 플로럴 폼을 살짝 얹으시고요. 크기 확인하시고 화기를 벗어나는 폼은 잘라주시면 돼요. 모서리 부분을 잘라주고 화기에 꽉 낄 수 있게 위에서 꾹 눌러줍니다. 고정이 다 되셨으면은 폼 윗부분에 모서리 부분을 잘라서 꽃 꽂기 편하도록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모서리는 너무 많이 제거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면의 모서리를 다 제거하고 난 뒤 이제 본격적으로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풀로 아웃라인을 만들어 줄 건데요. 처음 사용된 소재는 설유화입니다. 왼쪽 윗부분에 긴 선을 뽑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길게 표현하는 선 같은 경우에는 얇고 하늘하늘한 선을 골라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뭉툭하게 두터운 선이 들어가면은 작품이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똑같이 선을 뽑아 주시는데 왼쪽이 길이가 일이라고 하면은 지금 꽂고 있는 오른쪽은 한 사분의 삼에서 삼분의 이 정도의 길이감이 될 수 있게 꽂아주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초승달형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중심 부분에도 꽂아주시고 폼의 앞면도 꽂아주시면 돼요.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설유화가 처음 사왔었을 때는 연한 그린색이었는데 꽃냉장고에 보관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지나서 보니 이렇게 노랗게 단풍이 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과 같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가 C자 라인을 잡고 있죠. 좀 더 모양이 구체화될 수 있게 사이사이에 더 잎사귀를 꽂아 보시고요. 이번에 두 번째 소재인 다박쑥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너무 일정한 높이감으로 꽂는 것보다는 들쑥날쑥하게 리듬감 있게 꽂아주시는 게 훨씬 더 내추럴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꽂고 있는 다박쑥 같은 경우에는 잎사귀를 보시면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그래서 꽂아 놓으면은 어떤 느낌이냐고 하면은 살짝 안개 낀 느낌? 요런 느낌으로 아주 하늘하늘하게 표현하기 딱 좋은 소재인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많이 쓰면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 적당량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설유화와 다박쑥으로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잡았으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꽃을 꽂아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 꽂을 꽃은 흰색 리시안셔스입니다. 중심 부분에 한 개 꽂아주시고요. 그 아래, 그 위. 전반적으로 멀리서 봤었을 때 비대칭 삼각형이 만들어졌죠. 꽃을 자연스럽게 꽂는 팁입니다. 왼쪽에도 두 개의 리시안셔스를 그룹 지어서 꽂아줬고요. 뒤에 부분에도 안정감 있게 꽂아줬어요. 그 다음에 꽂을 꽃은 수국이에요. 수국을 한 덩어리 그대로 다 쓰는 게 아니라 가지를 조금 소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폼을 가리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중심과 오른쪽 부분에 꽂았고요. 이제 꽂을 꽃은 분홍 색깔 리시안셔스입니다. 이때 얼굴이 너무 앞을 다 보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앞을 다 보고 있으면 조금 인위적인 느낌이 나겠죠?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만들고 싶은 작품은 내추럴한 느낌이기 때문에 꽃 얼굴이 위도 보고 뒤도 보고 아래도 보고 자연스럽게 정말 자연에서 피어나듯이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꽂을 꽃은 장미입니다. 활짝 핀 장미를 중심 부분에 꽂아주시고 왼쪽 부분에 조금 두 송이 꽂았으면은 오른쪽에 한 송이 꽂아서 무게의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큰 꽃들이 들어갔고요. 이제는 하늘하늘한 천일홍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다가 아, 여기엔 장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싶은 공간이 보이면 추가로 꽂아주시고요. 마저 천일홍 꽂아보도록 할게요. 좀 하늘하늘하고 귀엽게 생긴 애들은 길이를 조금 길게 뽑아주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는 찔레 열매를 꽂아보도록 할 건데요. 꽃이랑 풀만 있는 것보다 열매가 들어가면은 조금 더 작품이 풍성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준비한 꽃들을 순서대로 다 꽂고 난 이후 거의 마지막 단계에는요, 이제 남는 꽃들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추가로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본 Natural Centerpiece. 자연스럽고 아름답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예쁜 댓글이 토선생에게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꽃티쳐 토선생이었습니다.